박항서 감독은 베트남 축구의 영웅이다. 그는 유이십삼 대표팀과 베트남 대표팀을 성공적으로 이끌었다. 타임즈 오브 인디아는 박 감독이 매우 효과적인 역습 스타일을 구축했다고 평가했다. 최근 인도 축구연맹은 이천이십육 년 월드컵 예선 성적 부진으로 이고르 스티막 감독을 해고하고 대표팀의 새 주장을 물색 중이다. 그리고 여기는 삼육공 티비 채널입니다. 팔로우하시고 아래 댓글란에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현재 인도 대표팀 지원자는 최대 이백 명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는데, 박항서 감독은 베트남 대표팀을 이끌며 인상적인 활약을 펼친 만큼 가장 빛나는 얼굴 중 한 명이다. 전문가들은 박항서 감독이 우리나라 대표팀을 이끌기 위한 가장 큰 걸림돌은 연봉이라고 말한다. 이 한국 전략가는 한때 베트남 대표팀 주장으로 오월 오만 달러, 약 오억 팔천만 원 정도를 받았는데, 이는 인도 축구연맹이 최근 해고된 이고르 스티막 감독에게 지급한 금액보다 훨씬 높은 액수다. 에이아이에프에프는 인도의 신임 감독은 업무 계획을 세우고 가용 자원을 최적화해야 하며 급여는 지불 예산 범위 내에 있어야 한다고 말했다. 현재 박항서 감독은 오 년 계약으로 베트남 박닌클럽 수석 고문으로 활동하고 있으며 하노이 박항서 축구 아카데미도 운영하고 있다. 그러나 이동준 대표의 말에 따르면 박항서 감독은 인도 대표팀 사령탑에 지원한 적이 없다. 그 이유는 신청 마감일이 칠월 삼일이기 때문에 한국 전략가가 결정을 내리기 전에 매우 신중하게 생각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동준 대표는 인도는 남아시아 지역에서 팀을 이끈 경험이 있는 한국 코치가 많지 않기 때문에 고려해 볼 만한 곳이라고 말했다. 박항서 감독이 리더가 될 수 있고 인도는 그의 능력을 발전시키기에 적합한 목적지이다. 조만간 전 베트남 대표팀 주장이 대표와 구체적으로 논의할 예정이다. 타임즈 오브 인디아 신문은 박항서 감독이 과거 베트남 대표팀에서 이룬 인상적인 성과 덕분에 인도 축구연맹이 박항서 감독의 사례를 신중하게 고려할 수 있다고 전했다. 또 다른 관계자는 골든 드래곤 위 전 선장이 한일에 매우 깊은 인상을 받았다고 인정했습니다. 박항서 감독은 베트남 축구의 영웅이고 인도팀에 대한 관심이 좋은 징조다. 그는 국가대표팀 감독뿐만 아니라 유이십삼 대표팀도 맡고 있어 박 감독의 에이에프씨컵 우승을 이끈다. 훨씬 더 높은 순위의 팀을 상대하는 것은 부럽고 베트남 팀은 날카로운 역습 축구로 많은 것을 해냈습니다.
인도 축구연맹 에이아이에프에프 관계자들은 박 회장의 능력을 높게 평가했다. 이 관계자는 박항서는 베트남 축구의 영웅이다. 그가 인도 축구에 관심을 갖고 있다는 것은 좋은 신호다. 그는 국가대표팀 관리에 능숙할 뿐만 아니라 유이십삼 대표팀을 맡아 동남아시아에서 홈타이틀을 가져오는 데도 능하다. 상위권 팀을 상대로 한 그의 기록은 감탄할 만하다. 매력적인 역습 플레이를 통해 이를 달성했다. 고 평가했다. 인도 축구연맹은 지원서를 검토하고 분류하기 전에 칠월 삼일 구직 지원서 접수 마감일까지 기다릴 것입니다. 에이아이에프에프의 후보자 조건은 십에서 십오 년 동안 유소년팀과 국가대표팀을 이끈 경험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다. 또한 지원자는 월드컵 예선 및 대륙 토너먼트에서 코칭 경험이 있어야 합니다. 전략가 이고르 스티막, 이거 스티맥을 대신할 후보 이백십사 명 중에는 에이아이에프에프가 스캔 한 두 명이 밝은 얼굴이 있다. 전 베트남 대표팀 감독인 박항서 감독과 전 미국과 한국 대표팀 감독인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이다. 그러나 독일의 전설적인 감독 위르겐 클린스만은 박항서 감독과 함께할 기회를 얻지 못할 것이다. 독일 축구의 전설인 위르겐 클린스만은 선수로서만 잘했지만 감독으로서는 독일 대표팀의 삼 위를 이끌며 코치 생활을 시작해도 자신을 고용한 축구연맹에 큰 실망과 원망을 남겼다. 그리고 여기는 삼육공 티비 채널입니다. 팔로우하시고 아래 댓글란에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이천육 년 월드컵을 홈에서 치른다. 클린스만 감독의 스타일은 너무 프로페셔널 하다는 평을 듣는다. 감독으로서는 순수한 의미만 갖고 있고 매우 감정이 없고 기계적으로까지 여겨진다. 클린스만 감독은 미국 남자 대표팀 감독 시절 미국 여자 대표팀 골든걸들에게 수차례 모욕을 당했다. 미식 축구연맹이 갖고 있는 재정적 자원은 주로 세계 최고의 성적을 내고 있는 미국 여자팀 덕분이다. 남자팀은 성과가 없고 여자팀보다 삼에서 네 배 높은 연봉을 받으며 대회에 나갈 때 전용기를 타는 반면 미국 여자팀은 상업용 비행기를 탄다. 승객, 비난의 정점은 클린스만 감독이 이천십팔 년 월드컵 예선 탈락으로 미국 대표팀을 러시아에 데려오지 못한 때였다. 북중미 카리브해 지역은 약한 팀이 많다. 감독으로 한국에 간 뒤 클린스만 감독은 큰 실망을 안겼다. 그리고 위르겐 클린스만, 저젠 클린즈만은 감정적이고 친밀하며 선수들과 생활하고 상호작용하는 것이 아닌 진정한 고용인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내일 한국팀이 모일 때 그는 오늘 미국에서 막 한국에 도착했습니다. 한국 대표팀의 선두가 경기를 마치고 은퇴하자 그는 곧바로 해외에서 미국으로 돌아가겠다는 작별 인사를 했고 팀은 비행기를 타고 한국으로 돌아왔다. 이 년 가까이 한국 대표팀 감독을 맡은 그는 국내 축구를 관람하기 위해 국내 경기장에 가본 적이 없으며 상황 파악과 병력 모집, 병력 조정 등을 한 번도 하지 않았다. 위르겐 클린스만은 연습장과 경기장에서만 학생들을 만났고 그 후 모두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클린스만은 식사할 때 독일 조수들과 별도의 쟁반을 사용했다. 반면 박항서 감독은 정반대다. 베트남 선수들은 모두 박항서 감독을 팀의 아버지로 믿고 있다. 박항서 감독은 가까이 있고 세심하고 정신을 챙기고 팀이 집중할 때 선수들과 잘 어울리고 선수들의 기분이 안 좋을 때 알아준다. 그리고 팀이 집중하지 않을 때 박 감독은 축구장을 돌아다니며 국내 경기를 관람하며 상황을 파악하고 좋은 선수를 발굴해보세요. 박항서 감독의 클린스만은 이미 두 배 성장했다. 이천이십삼 년 아시안컵에서 한국팀이 골을 일 차, 말레이시아와 삼에서 삼 무 승부, 환하게 웃고 있는 클린스만 감독의 모습을 보라. 그 뒤 팀은 두 스타 이강인과 손흥민 스캔들 사이에서 싸웠다. 점점점. 클린스만 감독과 박항서 감독은 인도 대표팀 사령탑 후보 이백십사 명에 포함됐다. 하지만 그런 성격을 지닌 박항서 감독은 위르겐 클린스만을 이겼다. 에이아이에프에프는 박항서 감독이 베트남 대표팀을 이끌었던 배경을 명확히 이해하고 있어 박항서 후보의 프로필을 매우 밀착하고 심지어 단일화하고 있다는 의견을 피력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박항서 씨가 선수들과 친하고 선수들을 사랑하고 배려하며 자신의 일에 대한 책임감이 높고 차갑지 않고 무관심하며 심지어 살든지 죽든지를 좋아한다는 점이다. 클린스만 감독. 박항서 감독은 베트남 대표팀 사령탑을 은퇴한 뒤 안정된 직장을 갖고 있다. 박항서 감독은 박항서 축구 아카데미를 열고 박민클럽 수석 고문으로 활동했다. 최근에는 박항서 코치가 엘피비 에이치에이지엘 클럽의 덕시 밑에서 일할 수 있다는 소문이 더 많이 돌았습니다. 칠 년 전 박항서 감독은 베트남 축구연맹과 이 년 계약 협상을 성공적으로 마치고 베트남에 왔다. 덕시는 박항서 감독을 선택하고 한국을 세 번이나 방문한 사람이다. 에이치에이지엘 사장은 박항서 코치에게 첫 이 년 계약으로 월 팔억 연봉을 지급했다.
이는 베트남 축구에서 가장 아름다운 관계로 꼽힌다. 덕 당선인은 연구를 하고 더 깊이 알아봤습니다. 논문이나 명성에 대한 학위를 중요하게 여기지 않지만 한국과의 기존 관계뿐만 아니라 많은 심층적인 정보 채널을 통해 조사해야 합니다. 라고 덕 당선자는 자신의 선택 결정에 대해 말했습니다. 박항서 감독이 베트남 대표팀을 이끌게 됐다. 박항서 감독은 오 년 넘게 베트남 축구계에서 활동하며 이천십팔 에이에프에프컵 우승, 시게임 이 관왕, 아시아드 십팔 사 위, 이천십팔 유이십삼 아시아 이 위, 아시안컵 팔 강 등 많은 성과를 거뒀다. 이천십구 년과 이천이십이 년 월드컵 삼 차 예선. tv360 채널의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최신 소식을 업데이트하시려면 구독과 팔로우 버튼을 눌러주세요. 건강과 성공을 기원합니다.